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이 노인 전동차 부품입니다. 노인 전동차 부품 당, 단일 모다 이백오십 와트, 이백오십 와트, 사백 와트, 홍리온, 란리 뭐 이렇게 되는데, 일단은 기어 박스하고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일단 밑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어, 이백오십 와트, 사백 와트, 그죠? 그 다음에 이백오십 와트, 어, 오백 와트. 요게 지금 핀이 약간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돼서 위로 이렇게 볼록 올렸고 밑으로 이렇게 볼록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핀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백오십 와트, 백팔십 와트, 어, 이백오십 와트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홍림 모다 백팔십 와트, 어, 홍림 모다 바닥 scraper 모다 이렇게 돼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안쪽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볼트가 두 개가 나 있고요. 어, 바깥쪽으로 이제, 이제, 이제 기어 트랜스 엑슬, 어, 기어 박스, 어, 수평 기어 박스입니다. 박스에는 안쪽에 보면 이렇게, 어, 칠십일 파이, 여기가 칠십일 파이고 구멍간 거리가 칠십입니다. 그러니까 모다가, 어, 칠십이니까, 어, 구멍간 거리 보시고 구멍을 꼽아 넣죠. 보시고 형상이 이렇게 민자가 있는 게 있고 이 우물형으로 살짝 살짝 어, 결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결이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동그랗게 파인 게 있어요. 그리고 하나 둘 세 개짜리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 이백오십 와트, 사백 와트, 이백오십 와트 브랜드가 약간 있어요. 크라운 뭐 이런 브랜드가 있, 이런 브랜드가 있거든요. 거기에 막 리닉스, 리닉스 많이 적혀 있죠. 보면 꺼내면 리닉스, 리닉스라고 많이 적혀 있죠. 꺼내면. 그 다음에 이거 중국산 절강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사 볼트 오십오 암페어, 아, 전압하고 암페어하고 맞춘 다음에, 어, 앞에 있는 형상 확인하고, 이 이백오십 시리즈의 육십팔, 예, 이거 육십팔 센티미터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볼트 사용하고 이백오십 와트 디비에이씨지 타입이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트랜스 엑슬, 어, 바디 사십 번, 사백 와트에서 천이백 와트 일반적으로 이런 폼을 쓴다. 구멍간 중심거리 칠십, 엑셀도 약간 다양하게 있습니다. 칠십, 구멍간 거리 칠십, 어, 외부 파이가 칠십칠, 안쪽 단이 칠십일. 그쵸. 구멍간 거리는 칠십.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안쪽에 들어갔을 때 이 형상, 바깥에 있는 말려있는 이 형상을 잘 보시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지금 형상이 안쪽에 이빨이 째져 있죠. 고무 패킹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중요하고요. 또 기어박스 백팔십에서 이백오십이고 안쪽에 이제 핀이 들어갈 수 있게 들어가 있고, 이것도 안쪽에 키가 꼽히듯이 핀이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모다로 보면 핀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크기도 조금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대부분 대동소이하게 세트로 보통 구입을 하니까 맞춰야 됩니다. 구멍 간 거리는 오십일, 어, 그 다음에 삼십오 파이. 구멍 간 거리가 오십오, 아까 칠십이었는데 오십, 오십오, 오십오로 뚫려 있고 안에가 삼십오 파이, 삼십오 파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가 안에가 삼십오 파이니까 단이 있는 데가 삼십오 파이겠죠. 이렇게 넓은 단 말고 이렇게 좁은 단이 있는 데가 삼십오 파이겠죠. 아, 그렇게 이제 형상이 좀 본인이 봐야 됩니다. 아, 이거 내 거랑 똑같은지 한번 봐주세요 이러면서 사진을 보내주시면 꺼내서 여기 부분에 이제 플랜지 단면도를 어, 그어다 주세요. 그어다 주고 여기 있는 페이지에 있는 사이즈만큼 몇 볼트 몇 와트고 리눅스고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안에 있는 지름이 이렇게 돼 있고 볼트 픽스가 하나 둘 셋 넷인데 어, 볼트 구멍 간 거리는 어떻게 돼 있더라. 이쪽 단하고 이쪽 단을 보여주시면 이 모다를 찾기가 좀 쉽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모다는 기본적으로 백팔십 와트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인 것과 동일하다. 그러니까 모다 길이 이것도 필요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 홀, 삼 홀 설치가 있고 사, 오 홀까지 있지만 이 홀 설치 모다에 있는지, 모다와 기어박스 구멍 간 거리는 이 구멍과 삼 구멍이 있다. 이 구멍과 삼 구멍이 있다. 아, 반드시 일치한다. 오십오 또는 칠십이다. 오십오, 아까 오십오하고 칠십 얘기했죠. 음, 구멍 간 거리는 오십오나 아, 칠십이다. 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브레이크 설치, 전기, 전기 기계와 어, 브레이크 설치, 어, 전기 기계와 브레이크 설치는 주로 대공 중심 거리를 보는데 육십팔과 칠십이다. 전자 브레이크 얘기하는데, 어, 중심간 거리가 육십팔에서 칠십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얘 지금 뭐하고 있지? 어, 쇼바, 쇼바가 있고 이제, 어, transaxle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제 꼽히는 부분이 아까 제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이 고무, 어, 안착 부분 되는 부분의 크기 사십삼, 그 다음 여기에 시작되는 단의 너비, 그 다음에 여기가 구멍간 거리 픽스, 여기 위에 여기가 카바가 여기 덮어서 이제 들어가서 고, 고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 이 고정하는 부분의 카바까지 이거 방금 보셨죠? 여기가 여기니까 보시고, 여기는 이제 샤프트 단입니다. 이제 축단 스냅 링이 하나 있고요. 어, 락 너트 하나 있고, 여기서 여기까지 축 길이, 그 다음에 키 짜게 핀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음, 기어 설치 구멍을 보고 일반적으로 이, 삼, 사 구멍이 있다. 구멍에 두 개인지 네 개인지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봐줘야 됩니다. 막 사장님 이거 전동 중국발이 노인 전동차 모다 트랜스 엑슬인데 이거 있나요? 라고 사진만 껍데기만 딱 던져서 주시면 이제 힘들다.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된다. 그래서 사백팔십구와 육백팔십구 몇이 있습니다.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서 약간 여기 시작되는 부분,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시작되는 부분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십칠, 요 사각 스퀘어가 어, 이십칠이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십칠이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십칠이다. 그 다음 키가 오 밀리미터짜리가 하나 들어있고, 전체적으로 요 스냅링에서 바퀴까지 들어가는 요 바퀴가 들어가거든요. 여기요. 스냅까지의 거리가 사십사다. 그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오십오 홀 설치, 그렇죠. 육십팔 홀 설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오, 오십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이백팔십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사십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백오십 시리즈가 있고 백팔십 시리즈가 있네요. 백팔십 시리즈, 백팔십 와트 시리즈는 육십팔, 이십사 볼트, 백팔십 와트, 어, 지엔 타입이 있다. 육십팔 제트와이. 육십팔은 아까 그 샤프트 단의 단습기까지 거리 육십팔로 얘기하면 총, 총 사백구십짜리가 있고 육십팔짜리가 있습니다. 육십팔 있고 그렇다. 아, 보시면 되고, 거기 이게 리닉스 거하고 요런 거는 요 뒤에다가 이렇게 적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여기 육십팔 이렇게 품번이 적혀 있어요. 그걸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호 삼 홀 설치. 그 다음에 이 기어박스까지는 필요 없는데, 아, 요건 또 요거, 요걸 또 봐야 돼요. 베이스를 봐야 되고, 이제 단축으로 돼 있는 건데 이제 모다가 요렇게 들어가 있고, 이 고정하는 부분이 조금 다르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도 조금 바꾸면 다르고, 어. 그래서 기어가 이렇게 깡통 기어가 들어가고, 뒤에는 이제 마그네틱 자석이 들어가는데 구멍간 거리는 칠십이고 요거 전자 브레이크 있는 물리는 부분 십구다. 앞면에 봤을 때는 삼 홀이 설치되고 오십오고, 어, 중간 기어가 이렇게 들어간다. 범용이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쭉 보시고 어, 내 거가 똑같은데 하면서 그걸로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어, 공장에다가 어, 발주를 좀 넣어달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랜스엑슬 모다 또, 어, 노인 전동차 쪽에 수리할 때 조금 조금씩 들어오기 때문에 모다 종류가 조그만 게 옛날 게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드렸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